실리프팅이나 매선 시술 후에 볼이나 턱 라인이 살짝 움푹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걸 보통 dimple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이게 왜 생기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논문과 임상 보고를 기반으로 정리해 볼게요. dimple은 실이 피부 속에 자입된 후에 주변 조직을 당기면서 생기는 장력 때문에 생깁니다. 실리프팅에 사용하는 실은 지방층이나 근막층에 들어가서 조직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만약 실이 피부에 너무 가까이 걸리면 그 부위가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겉으로 보면 움푹한 자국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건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실 주변에서는 염증 반응과 섬유화가 일어나면서 조직이 실에 적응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이죠. 시간이 지나면 당김이 풀리고 피부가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그럼 dimple은 언제쯤 사라질까요? 논문에 따르면 대부분 십이 주 내에 호전이 되고 깊은 dimple도 삼십사 주 안에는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즉 대부분 기다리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거죠. 그래도 너무 신경 쓰이거나 회복이 더디다면 이런 관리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드러운 마사지입니다. 실이 당기고 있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피부를 가볍게 눌러주거나 손끝으로 살짝 펴주는 정도만 해도 장력이 완화됩니다. 중국의 한 보고에서는 입을 벌리고 시술자가 손가락으로 눌러서 피부를 리셋하듯이 풀어주는 방식으로 회복을 유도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온찜질입니다. 하루에 한두 번 너무 뜨겁지 않게 온찜질을 해주면 혈류가 좋아지고 염증이 완화돼서 회복이 빨라집니다. 하지만 시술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다면 붓기나 염증이 아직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온찜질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subcision입니다. 만약 삼, 사 주가 지나도 전혀 펴지지 않거나 손으로 눌러도 단단한 느낌이 있다면 피부 밑 섬유 조직을 바늘로 살짝 풀어주는 subcision 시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십팔 게이지 바늘로 세 번 정도 치료해서 완전히 회복된 사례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실 제거나 절단입니다. 실이 너무 표면에 있거나 피부 밖으로 돌출된 경우에는 부분 제거를 하기도 하지만 단순한 dimple이라면 대부분 기다리는 게 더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리모델링 치료입니다. dimple이 오래가거나 표면이 거칠어졌을 땐 microneedling이나 레이저 치료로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실이 완전히 자리 잡은 뒤에 보조적으로 하는 단계입니다.